지난밤 사랑하는 사람이 침대에서 뒤척이며 잠을 설친 것을 당신은 몰랐을 겁니다. 그녀는 당신의 코골이 때문에 잠들 수 없었습니다. 당신의 코골이는 다른 사람의 수면을 방해할 뿐만 아니라 당신의 건강에도 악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코골이는 뇌의 원활한 산소 공급을 방해하며 만성질병 발병률을 높게 만들죠. 코골이는 수면 중에 목구멍 근육이 이완하고 가라앉아 기도를 막게 되고 좁아진 기도를 따라 이동하는 공기가 성대를 진동시켜서 코를 고는 것입니다. 스노어서클은 최첨단 소리 감지와 골전도 기술을 통해 코고는 소리를 정확하게 인식합니다. 그리고 54단계의 미세 음향과 진동으로 뇌에 물리적 미세 조정 신호를 보냅니다. 이는 목구멍 근육의 수축과 함께 기도를 열리게 하고 호흡을 부드럽게 만들어 코골이를 멈추거나 완화시킵니다. 이 신호는 아주 약해서 수면의 질에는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사용자가 코골이를 멈추면 수면의 질은 점차 향상되고 당신의 아침은 상쾌해집니다. 코골이를 멈추는 최고의 해결책, 스노어서클.